사이버 레카, 교통사고가 나면 현장에 달려가는 레카처럼 특정 사회 이슈가 생기면 재빨리 자료를 수집하고 편집해 영상을 게시하는 유튜브 채널을 칭하는데요. 높은 조회수를 위해 자극적인 내용과 편집을 사용하는 것은 물론이고 심지어는 가짜 뉴스까지 생산 유포하는 경우도 있어 큰 문제를 낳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연예인 등 유명인뿐만 아니라 일반인까지도 사이버 레카의 먹잇감이 되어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이버 레카가 생산한 문제 많은 콘텐츠들은 명예훼손, 사생활 침해, 차별과 혐오 조장 등과 같은 폐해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레카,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바로 수익 창출. 실제 사이버렉카 채널들은 꽤나 짭짤한 수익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강인 손흥민 선수의 갈등설로 들썩였던 올해 이월, 사이버렉카 채널들이 이 주 동안 게시한 이강인 선수 관련 가짜 뉴스만 삼백육십여 개, 해당 영상들로 벌어들인 수익은 약 칠억 원으로 추정된다는 조사 결과도 있죠. 이들이 생산하는 가짜 뉴스는 특히 혐오와 차별을 확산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문제가 되는데요. 어떻게 규제해야 할까요? 강력한 법적 처벌이 유일한 해결 방법일까요? 아니, 이들 스스로 깨끗해질 수는 없을까요? 사실 사이버렉카 채널을 처벌할 법적 근거는 이미 존재합니다. 정보통신망법 제칠십 조 이 항, 사람을 비방할 목적으로 정보통신망을 통해 공공연하게 거짓의 사실을 드러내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자는 칠 년 이하의 징역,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특정 인물을 비방하거나 명예를 훼손하는 영상을 게시하면 당연히 채널 운영자는 처벌을 받습니다. 단, 채널 운영자가 누군지 알 수 있을 때 말이죠. 문제는 유튜브처럼 미국에 본거지를 둔 해외 플랫폼일 때 발생합니다. 국내 플랫폼과는 달리 채널 운영자의 신원을 확보하는 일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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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다롭기 때문인데요. 신원정보 요청을 위한 서류와 증거들을 모두 영어로 번역해야 하고 연방 법원마다 다른 법률을 상세히 파악하고 있는 법조인의 도움을 구해야 하는 등 첫 단계부터 난관에 봉착하기 일쑤죠. 최근 아이돌 그룹 아이브의 멤버 장원영 씨는 소속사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미국 캘리포니아 연방법원을 통해 유명 사이버렉카 채널 탈덕 수용소의 운영자 정보 제공 명령을 이끌어내고 국내 법원에 손해배상 청구 소송까지 제기해 승소했는데요. 일반적인 사례라고 하긴 어렵다고 합니다. 장원영 씨처럼 유명인이 아닌 일반인의 경우 법적, 금전적으로 충분한 지원을 받기가 매우 어렵고 어렵게 신원을 특정해 소송을 제기하더라도 벌금형 정도의 비교적 가벼운 처벌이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나 까다롭지만 약하디 약한 법적 처벌 절차, 간단하면서도 강하게 만들 순 없을까요? 자, 먼저 현행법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방송법 제오 조를 보면 방송이 하면 안 되는 사항들이 명백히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이 조항에 따라 각 방송사에서 생산하는 콘텐츠는 규제를 받고 이를 위반 시 법적 처벌을 받습니다. 언론중재 및 피해구제 등에 관한 법률, 이른바 언론중재법도 있는데요.
언론 보도로 인해 명예훼손이나 초상권 침해 등 피해를 입었을 때 신속하게 구제받을 수 있도록 하는 등의 내용을 담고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유튜브와 같은 온라인 동영상 플랫폼은 내용과 형식상 방송이나 언론과 흡사하거나 때론 그 이상의 역할까지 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지만 놀랍게도 방송법과 언론중재법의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방송법에서 규정하는 방송에도 언론중재법에서 규정하는 언론에도 속하지 않기 때문이죠. 말 그대로 규제 사각지대에 있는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제는 유튜브도 규제할 수 있도록 관련법을 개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데요. 대표적으로 유튜브도 언론중재법 적용 대상 매체에 포함시켜 유튜브로 인한 피해도 조정중재 절차를 밟을 수 있게 하거나 정보통신망법에 허위정보 삭제를 요청할 수 있는 권한을 신설하는 방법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법적 처벌만이 해결책은 아니라는 목소리도 있죠. 플랫폼사의 자율 규제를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한편 우리 토종 사업자들이 글로벌 플랫폼 사업자와 동등한 경쟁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모두가 스스로 사회적 책무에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도록 해야 한다는 주장이 그것입니다. 우리나라 국민 열 명 중 아홉 명은 사이버 레카가 사회적 문제라고 생각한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응답자들은 사이버 레카가 근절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로 돈벌이만 생각하는 비윤리적 태도의 사이버 레카를 꼽았는데요. 눈에 띄는 점은 사이버 레카들이 제기하는 의혹을 검증 없이 중계, 보도하는 언론이 이 위를 차지했다는 겁니다. 정확한 사실을 전달해야 하는 언론이 오히려 가짜뉴스를 확대, 재생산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볼 지점이죠. 사이버 레카로 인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이버 레카 채널과 플랫폼 기업 스스로의 자정 노력도 필요하지만 기성 언론 역시 무분별하게 자극적인 보도에만 집중하고 있지 않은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더불어 이용자들도 심각성을 인지하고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나서야 할 시점입니다. 사이버 레카 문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영상에 대한 생각 또는 하루한팩에서 다루어줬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얼마 전 사이버 레카라 불리는 몇몇 유튜버들이 유명 먹방 유튜버를 협박해 돈을 갈취한 사실이 알려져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교통사고 현장에 가장 먼저 달려오는 레카처럼 사회적 이슈나 각종 논란이 발생하면 발빠르게 등장해 사실 확인이 이루어지지 않은 내용까지도 자극적으로 다루면서 사이버 공간을 통해 이를 확대, 재생산하고 다루는 유튜버들을 일명 사이버 레카라고 하죠. 이들 사이버 레카를 둘러싼 각종 논란과 사건 사고는 끊이지 않고 이들에 대한 비판도 상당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사이버 레카의 자극적인 콘텐츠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레카의 행태를 비판하고 이들이 만들어 뿌리는 콘텐츠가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나쁜 콘텐츠라는 것을 알면서도 왜 나는, 우리는 이들 사이버 레카 영상을 클릭하고 시청하는 걸까요?
이용자들의 사이버렉카 콘텐츠 이용 동기를 분석한 한 연구에 따르면 정보 추구 동기가 크다고 합니다. 교통사고가 나면 달려드는 레카 차량처럼 사이버레카도 사건이 일어나자마자 일 차 정보들을 수집하고 재가공해 신속하게 온라인 공간에 영상을 올리죠. 사이버레카가 게시하는 콘텐츠에 루머나 거짓이 섞여 있을지라도 이들 정보가 당장의 정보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다면 이용자들은 사이버렉카 영상을 지속적으로 시청하게 된다고 연구에서는 설명하고 있는데요. 유명인들처럼 사람들의 주목과 관심을 받는 이들과 관련된 이슈가 발생하면 이용자들은 신속하게 콘텐츠를 제작해 유통하는 사이버렉카 콘텐츠를 새로운 정보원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나아가 타인과 교류하기 위한 관계 추구 목적으로도 사이버렉카 콘텐츠를 소비한다는 분석도 있는데요. 사이버렉카 콘텐츠의 정보가 사실이 아니거나 왜곡됐을 가능성이 있음에도 이용자들은 사이버레카발 정보로 일상적 잡담을 나누는 등 사이버레카의 정보를 유통하며 사회적 관계를 구축하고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이용자들은 사이버렉카 콘텐츠 안에서도 댓글 등으로 동조 행위를 하며 이슈와 관련해 집단적 정체성과 공동체를 형성하고 유대감을 쌓기도 하죠. 이외에도 자극적인 제목과 썸네일 역시 사이버렉카 콘텐츠를 이용자들이 클릭하게끔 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동하고 있었는데요. 한국언론진흥재단의 온라인 설문조사에 따르면 사이버렉카 콘텐츠를 본 적 있냐는 질문에 있다고 답한 사람이 전체 응답자의 칠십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이들이 사이버렉카 콘텐츠를 시청하게 된 이유에는 제목과 썸네일이 눈길을 끌어서 라는 응답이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사이버렉카 중에는 시청자의 관심을 끌기 위해 유명인들을 주제로 삼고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썸네일을 사용하는 일이 많죠. 정리해보면 이용자들은 사이버렉카 콘텐츠의 위험성에 대해 알고는 있지만 유명인 등 관심이 가는 대상과 관련된 이슈 정보를 빠르게 얻기 위해 또 이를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에 참여하기 위해 사이버레카의 콘텐츠를 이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가장 큰 문제는 각종 이슈를 자극적이고 선정적으로 다루면서 돈벌이의 수단으로 삼고자 하는 사이버레카의 존재지만 이들의 악성 콘텐츠를 이용하고 있는 우리 역시 반성하고 생각해볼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온라인 세상에서 사이버렉카 콘텐츠를 조금이라도 줄이고 이들이 가장 원하는 관심을 끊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을까요? 많은 전문가들이 이용자의 미디어 literacy 능력을 꼽고 있는데요. 미디어 literacy 능력이란 무엇일까요? 첫째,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미디어 소비자로서 온라인상에 퍼져 있는 각종 정보를 있는 그대로 무분별하게 받아들이기보다는 반드시 믿을 만한 정보 소스와 비교하고 교차 확인하는 습관 기르기. 둘째, 사실이라고 믿었던 정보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았다면 신속하게 이를 정정하거나 정정된 정보를 확산하는 등의 태도를 갖추는 것이 바로 미디어 literacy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정보를 퍼뜨리는 것도 사이버레카와 다를 바 없는 행동임을 인지하고 단지 흥미만을 위해 해당 콘텐츠를 소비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를 기울이는 것, 이건 역시 현명한 미디어 소비자로서 갖추어야 할 소양인데요. 이러한 노력들이 하나둘 쌓인다면 사이버레카나 가짜 뉴스를 생성하는 유튜버들도 결국 사라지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영상에 대한 생각 또는 하루한팩에서 다루어졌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